이번 시간에는 오 초면 완성이 되는 올가미 매듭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 손에 로프를 얹습니다. 우측에 끝가닥을 잡았습니다. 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두 바퀴를 돌려줍니다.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이는 것은 하나, 둘, 셋, 세 가닥이 되겠죠? 여기서 이 손을 잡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에서 원가닥을 위에서 아래로 넣어줍니다. 당겨줍니다. 이렇게 되면은 올가미가 되겠죠. 최대한으로 쪼아질 수 있다고 해서 올가미라고 하겠죠. 푸는 방법은 당겨주면 됩니다. 그렇죠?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손을 내밀고 로프를 자연스럽게 얹어줍니다. 그래서 한 바퀴, 두 바퀴를 감아줍니다. 그러면은 작업자가 볼 때에는 하나, 둘, 셋, 세 가닥이 보이죠? 그래서 잡아줍니다. 잡은 상태에서 원가닥을 위에서 아래로 넣어서 당겨줍니다. 그러면 올가미가 완성이 된 거죠. 올가맨다는 뜻입니다. 이렇게 당길수록 좋아지는 거죠. 푸는 방법은 당겨주면 자연스럽게 풀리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작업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